네, 안녕하세요. 체고TV 체육쌤 고강호고요. 저는 체대입시 관련 컨텐츠를 제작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. 고등학교에서 체대입시 실기 지도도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체대 입시는 수학을 안 해도 된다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하는 이야기는 지극히 개인의 짧은 생각이니 그러니까 너무 진지하게 말고 가볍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수학은 피하려면 피할 수 있다. 수학을 필수 반영하는 학교보다 수학을 반영하지 않는 학교가 더 많습니다. 또 수학을 필수 반영하지 않고 선택적으로 반영하는 학교도 반영하지 않는다 할 수 있는데요. 목표 대학이 수학을 필수로 반영한다면 당연히 준비해야겠지만 수학이 부담이 된다면 수학을 피하는 방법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수학은 이 단계다. 무슨 말이냐면 수학을 필수로 반영하는 학교들은 수학만 반영하지 않죠. 국어, 영어, 탐구도 반영을 하는데요. 수학만 잘해서는 안 되고 국영탐에서 이미 좋은 성적을 받아야 합니다. 서울대, 고려대, 연세대, 한양대, 성균관대, 시립대, 동국대, 단국대 등이 수학을 필수로 반영하는데요. 다시 말해 국영탐 점수가 예선전입니다. 수학을 아무리 잘해도 국영탐이 뒷받침되어야 지원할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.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입시는 시간과의 싸움이다. 체대 입시는 운동도 해야 돼서 공부 시간 확보하기가 어려운데요. 따라서 수학을 제외한다면 국영탐과 운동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당연히 늘어나겠죠. 그렇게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쓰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 수학을 안 해도 되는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봤는데요. 한 줄 요약하겠습니다. 체대 입시는 공부와 운동 둘 다 해야 합니다. 목표를 세분화해서 효율적으로 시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